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이사부입니다. 오늘 관심 종목으로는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소폭 증가시키면서 바닥 탈출을 꿈꾸고 있는 벽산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벽산은 단열재, 내장재를 특징으로 하는 이 건축자재 관련 기업이고, 물론 이제 여기에 뭐 도료라든지 주방기기, 또 환기 부문 이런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도 이제 건축 기업으로 알려져 있죠. 최근에 건설 경기가 부진함에 따라서 시장에 PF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고 불안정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 그런 속에서도 벽산은 안정적인 실적 성장세가 눈에 띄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그 차트가 벽산의 최근 차트인데, 보시면 2023년에 9월 달에 외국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를 한번 들어줬어요. 여기 보시면 이때 이제 여기에 이렇게 랠리가 한번 있었죠. 1차 랠리가 있었고 2차 랠리가 있었고, 이렇게 랠리가 있고 나서 쭉 쉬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본다면 여기에서 한 꼭지, 두 꼭지, 세 꼭지, 이렇게 이제 세 꼭지면 이게 삼산형이죠. 이 서양식으로 얘기한다면, 미국식으로 얘기한다면 head and shoulder예요. 어깨와 머리와 어깨가 있는 head and shoulder 형태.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고공을 보이고 있는데 비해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이거 잘 봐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되잖아요. 여기. 근데 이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조심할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심할 곳과 매수해야 될 곳이 좀 다른 것이죠. 9월 달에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데, 여러분 보시면 여기, 여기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형태인데, head and shoulder 형태에서의 큰 특징이 거래량이 감소한다는 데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 아, 이게 조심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알면 되겠고, 그에 비해서 지금 자리는 어떠냐면은 이게 이제 바닥권에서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웅덩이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웅덩이가 있고 웅덩이가 있고, 그런데 오른쪽에 웅덩이가 얕아졌을 때 그 자리가 매수 신호가 나오는 자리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오른쪽의 웅덩이가 얕아졌을 때예요. 우리가 뭐 짝꿍둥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요 부분이 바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9월 달에 단기 랠리를 보이고 나서 꾸준히 내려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어서 기술적으로도 조금 이제 바닥을 탈출하려고 하는 시도를 보이고 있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이 건설 업종이 좀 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실적도 당연히 좀 부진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벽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안정적인 그런 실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2020년부터 보더라도 20년에 영업이익 96억, 21년에 85억, 22년에 188억. 근데 23년에는 약 507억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188억이 507억이 되니까 이런 것은 어닝 서프라이즈다. 그러면 매출액도 증가했어요. 5,100억에서 6,200억으로 1,000억 정도 증가했죠. 그러면 매출액 증가는 성장성이죠. 영업이익 증가는 수익성이고, 이제 원래 그 건설업종은 또 이 부채 비율이 높아가지고 안정성도 없는데, 여기 보면은 부채 비율도 100% 이내로 안정적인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벽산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을 고루 갖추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최근에 보면 수급도 약간 개선을 보일 수 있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요. 최근에 보면 투신에서 매수를 좀 했고, 무엇보다도 여기 보면 연기금이 매수를 좀 했다. 그리고 사모펀드도 매수를 했다. 그래서 이 기관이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많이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기관이 계속 그 코스피에서 매도를 보이고 있고, 외국인들은 또 헤지를 위해서 선물을 매도하고 이런 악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기관이 이렇게 벽산 같은 종목을 사준다는 거, 특히 위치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 매수 신호가 나오는 자리에서, 바닥 매수 신호가 나오는 자리에서부터 순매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고무적이죠. 그리고 지금 주가가 조금 거래량이 이렇게 살짝 증가했어요. 많이 증가하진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수직으로 증가하는 날이 나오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본격적인 랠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주말에 금요일에 주가가 좀 쉬었는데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쉬었기 때문에 이제 1월 15일 월요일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주가가 좀 뭐 쉬어주면 더 좋은 거고, 어쨌든지 간에 이제 바닥이 한번 만들어졌으니까 저 바닥을 지지선 삼아서 지금부터 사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벽산 대응할 수가 있겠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본다면 위에 이동평균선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이 3,000원 이상 이 이동평균선이 있는 부분에서는 좀 저항을 받겠죠. 그러면 이렇게 저항을 받고 조금 쉬었다가 또 이렇게 튀고 올라갈 거 아니라고 N파동으로 그렇게 놓고 본다면 첫 번째 마디는 3,000원 이상으로 보시고 두 번째 마디는 4,000원 이렇게 전고점 정도까지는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요 벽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증권사의 목표가 대략 5,000원대에 있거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1차 목표는 3,000원 정도에서 잠깐 멈칫거리는 거 보면서 비중 조절 한번 하시고 돌파하게 된다면 당연히 2차 목표가 4,000원, 3차 목표가 5,000원 이렇게 대응할 수 있어요. 이게 2023년 어닝 서프라이즈 뿐 아니라 2024년에도 본격적인 어떤 실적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지금 이 벽산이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는 무기단열재, 그동안에 이제 유기단열재가 무기단열재 시장으로 바뀌는 그런 어떤 과정에 있는데, 이 무기단열재에 대한 시장 수요는 매우 건재하고 오히려 시장이 계속 확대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요즘 화재 같은 거 소식이 가끔 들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화재에 대한 인식이 향상이 되면서 이제 단열재에 대해서 무독성, 그 단열재, 우리가 화재가 나게 되면 물론 불의 어떤 열기에 의해서 상해나 이렇게 치사하기도 하지만 이 유독성 가스, 유독가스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유독가스가 나오지 않고 단열을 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있다. 벽산이 그런 점에서 유리한 요건을 가지고 있다. 이런 점에서 대응을 할 수 있다. 오늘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살짝 증가하면서 바닥 탈출을 모색하고 있는 벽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건설주들이 별로 안 좋아요. 업황도 그다지 좋지 않고. 하지만 이제 건설업이 금리 인상기에는, 건설업은 원래 PF를 일으켜서 부채 비율이 높기 때문에 금리 인상기에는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는 금리 인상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오히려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건설 경기도 turnaround가 될 수 있다는 관점에서, 그 중에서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특히나 실적 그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룬 벽산 같은 종목은 시장이 돌아서게 되면 더욱 좋아진다. 이런 관점에서 2024년에 기대주 또는 바닥을 막 탈출하려고 하는 종목의 하나로 벽산 말씀드렸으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